우리 지역의 이슈를 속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각 지역별 후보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계양갑으로 가봅니다. 계양갑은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서 상대적으로 개발이 더딘 지역인데요. 최근 재개발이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4.15 총선에 계양갑 후보 누가 나서고 있는지 만나보죠. 본 프로그램은 선거방송토론위원회 후보자 대담 토론 초청 기준을 준용해 예비 후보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유동수 후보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계양갑 더불어민주당 계양갑 후보로 지금 확정이 되셨는데 이 재선에 도전하게 된 출마의 변부터 좀 말씀을 해주세요.
네. 예, 먼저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로 고통을 겪고 계시는 계양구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부족한 저를 20대 국회의원으로 뽑아줘서 4년간의 의정활동을 하게 해주신 계양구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공인회계사 20년, 인천도시공사 감사로 일한 실물경제 전문가입니다. 우리 당에서도 이를 높게 사서 저를 첫째 년도에 예산원내부대표, 둘째 년도에 정책원내부대표, 후반기 2년 동안 정무위 간사로 일을 맡긴 바 있습니다. 4년 동안 계양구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선거의 1번 공약이었던 효성 도시 개발이 15년간의 정체에서 벗어나서 정상화 궤도에 들어섰고, 서운산업단지가 준공됐고, 또 이 산단이 지정돼 있고, 또 계양테크노 신도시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효성동, 작전동에 재건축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게 13,000세대이고요. 계양 신도시에 17,000세대, 이 합 3만 세대가 준공되면 계양인구 40만 시대를 열게 됩니다. 계양인구 40만 시대는 첨단 일자리가 넘쳐나는 자족 도시로서의 계양을 꿈꿀 수 있습니다. 인천의 진산인 계양산이 있는 우리 계양, 또 부평 도보가 있었던 정년 805년의 계양, 제28년의 청춘이 녹아있는 이 계양을 위해서 계양의 인구 40만 시대를 준비하는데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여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계양구는 사실 인천시에서도 좀 상대적으로 개발이 더딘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후보가 생각하는 이 계양구의 현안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예.
물론 계양이 인천의 다른 곳에 비해서 발전이 좀 더딘 곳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 계양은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는 시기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는 40만 계양 시대를 준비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먼저 철도 교통망 확충을 둘 수 있습니다. 이 작전역은 하루 유동인구가 3만여 명이나 되는 인천의 북부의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로 가기 위해서는 계양역, 또 부평구청역, 또 부평역으로 환승해서 우회해서 갈 수밖에 없는 불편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인고속도로 주변의 주거 환경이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세 번째, 서부 간선수로 악취 문제를 둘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도심의 열악한 환경의 문제를 둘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 청소년을 위한 공간과 시설의 부족 문제, 또 문화시설의 부족 문제, 이런 문제를 둘 수 있습니다. 4년간의 시간을 주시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구체적으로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계양구갑을 앞으로 어떻게 바꿔 나가실 예정인지 주요 공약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지요.
예. 예, 첫 번째 서울 지하철 2호선을 청라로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효성동, 작전동, 서운동 주민들이 바로 서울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작전역에서 홍대역까지 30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을 국가재정사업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그래서 경인고속도로 주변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이 단차 문제를 극복해서 부평과의 단절의 문제를 극복하겠습니다. 세 번째, 서부 간선수로의 악취 민원을 서부 간선수로의 맑은 물을 흐리고 또 거기에 공원을 조성하고 친수공간을 확대해서 인천의 청계천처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번째, 계양구에 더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서운산업단지 제2산단 계양 테크노 신도시로 이어지면 11만 개의 고용 유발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계양 구민들이 더 많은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알선하고 또 제조업 위주의 일자리를 도시 첨단 지식산업 체계로 바꿔서 더 좋은 일자리가 넘쳐나는 계양을 만들겠습니다. 다섯 번째, 주차공간 확보와 또 원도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제가 4년 동안 효성동의 서쪽 하늘에 반짝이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작전시장 근처에 더불어 희망지 사업과 서운동에 더불어 마을 사업을 유치했는데요. 이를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과 그다음 문화회관 건립, 또 장애인 복지시설 확충, 또 계양산성박물관을 이렇게 준공해서 계양구가 교육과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로 만들 예정입니다.
공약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중에서도 좀 자세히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을 계양과 연결하겠다라는 공약 부분이에요.
네.
사실 그동안 그런 노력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차량기지 이전 등의 문제로 사업성이나 경제성이 기대에 못 미쳤던 건 사실이죠.
네. 네.
이 부분은 어떻게 풀어갈 계획이신가요?
네. 당초에는 신정 차량 기지를 청라로 직접 이전하는 것으로 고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2호선에서 직접 서운, 작전, 효성을 지나서 청라로 가는 것으로 설계를 했으나 서울시에서 2호선 거리와 청라의 차량기지 거리가 너무 멀어서 차량 운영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천시에서 이를 받아들여서 당초 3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있는 홍대 원종선에서 청라선에서 원종에 갖다 이어붙이는 것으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경제청 인천시의 용역 결과 PC값이 1.03으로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도시 광역교통 시행계획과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드시 이를 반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설명 잘 들어봤고요. 자, 다른 후보와 비교했을 때 이런 점은 내가 좀 강하다 하는 후보만의 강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지요.
예, 저는 92년도에 계양에 왔습니다. 정치를 하려고 온 사람이 아닙니다. 계양에서 아이를 낳고 기르고 제가 여기서 계양과 같이 호흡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계양을 잘 알고 계양을 사랑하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계사로서 20년과 도시공사 감사로서 현장의 경험을 가지고 또 국회에 진출했기 때문에 제가 예산원내 부대표, 정책원내 부대표, 또 정무위 간사로서 2년은 또 정무위의 법안 1소위원장으로서 우리나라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신용정보법, 인터넷 전문은행 특례법, 그 다음에 금융소비자보호법, 특금법, P2P법, 많은 민생 문제를 다 해결한 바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는 본회의에 100% 출석을 한 의원입니다. 그리고 본회의 재석률도 300명 중에 2등을 한 성실한 의원이라고 자부를 합니다. 이렇게 계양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4년간의 의정활동과 또 본회의 100% 출석한 성실성을 가지고 이 앞으로의 40년, 40만 계양시대를 열어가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계양갑의 유동수 예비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계양갑 예비후보 만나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래통합당 이중재 후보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미래통합당 이중재 후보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양갑 미래통합당 후보로 확정이 됐는데요. 이번 총선에 도전하게 된 이유, 출마의 변부터 말씀을 해주시지요.
예, 국회의원직에 도전하게 된 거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현 정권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상식과 공정함이 아예 없어져 버렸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건 또는 울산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한 청와대의 선거 개입 의혹 사건, 여기서 보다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죠. 전 정권 사람들 수사할 때는 검찰 보고 더 해라 더 해라 하더니 막상 현 정권 실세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의 참모들을 아예 그냥 전원 인사조치를 시켜버렸거든요. 그리고 무슨 중앙지검장의 대통령의 대학 후배를 임명을 해서 수사팀이 열심히 수사해 놓은 걸 기소조차 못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상식과 공정함이 우리 사회에서 너무나 무너지고 있다. 그리고 이걸 바로잡을 수 있는 거는 법률가로서 오래 활동해온 제가 적임자다. 이래서 국회의원직에 도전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계양갑 지역이 제가 주민분들과 여러 차례 접촉해서 파악을 해보면은 좀 사회적, 경제적 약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를 하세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지역이 국회의원이 되면은 제가 그동안의 그 경험을 살려서 할 일이 많은 지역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계양갑 지역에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예비 후보께서도 지금 살짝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 계양구가 인천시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개발이 더딘 곳이지 않습니까? 후보가 생각하는 계양구의 현안 말씀을 해주시지요.
크게 말씀드리면 제가 볼 때 제가 이때까지 파악한 거는 이거예요. 계양갑 지역이 지금 효성 1, 2동, 작전 1, 2동, 그다음에 작전 서운동 5개 동인데 굳이 말씀드리자면 계양구의 원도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아, 내가 이 지역의 주인으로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책임감이 크다. 그 책임을 다하겠다. 이런 의식은 굉장히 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긍정적인데 막상 현실을 보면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경제는 뭔가 활력을 잃어가고 있고 뭐 이런 현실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현안은 뭔가 이런 경제, 사회, 문화활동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마중물을 찾는 것. 이게 이제 가장 큰 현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활력을 어떻게 불어넣을 것인지 이제 구체적인 공약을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 계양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있을까요?
크게 뭐 제가 공약을, 뭐 대표적인 공약을 뭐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려서 답변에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효성, 작정, 서운 이 넓은 지역에 어떻게 보면 뭐 좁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지하철역이 딱 한 개예요.
네.
그러니 이게 우선 이동 수단이 없는데 무슨 경제, 뭐 사회, 문화 활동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 첫 번째 공약은 이 지역에 지하철역을 반드시 신설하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부간선 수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유권자 뭐 지역분들이 많이 산책도 하시고 그런 곳인데 가보면은 뭐 수질도 안 좋고 좀 엉망해요. 지금도 뭐 산책을 하고 이런 길입니다만은. 그래서 이 지역을 좀 정비를 해서 주민분들께 깨끗한 뭐 운동할 수 있는 산책도 할 수 있고 이런 시설을 제공하겠다. 이게 두 번째 제 공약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청소년들의 건전한 뭐 정서 함양 또 뭐 여가 활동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청소년 문화의 집을 또 만들겠다. 이런 것이 이제 대표적인 제 세 가지 공약이 되겠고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우리 지역사회에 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마중물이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요 공약 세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중에 첫 번째가 이동수단이었어요. 사실은 양측 예비후보 모두가 이 서울 지하철 2호선을 계양과 연결하는 그런 부분을 공약으로 내놨는데 인천시에서도 계양을 거쳐서 청라까지 2호선 연결에 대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차량기지 이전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성이나 경제성에 기대에 미치지 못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나가실 예정인가요?
우선 인천시에서 계획하고 있는 부분은 뭔가 좀 서울시하고 협의가 안 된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뭐 인천시에 자료를 요청해도 뭐 당이 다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자료가 제대로 오질 않아요. 뭐 공개할 수 없다. 뭐 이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인천시가 추진하는 거는 서울 지하철 2호선과 연결해서 하여튼 계양 갑 지역에도 지하철을 놓겠다. 뭐 이런 구상으로 보이는데 그건 서울시하고 협의가 필요해요. 그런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의 양천구에 있는 차량 기지를 인천 쪽으로 이전을 하는 조건으로 서울시가 동의를 한 걸로 보여요.
네.
그런데 차량 기지를 예를 들어서 인천의 청라 지역으로 옮기면 빠른 시간 내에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 차량을 공급할 수 없다. 지금 서울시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거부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차량 기지를 이전해야만 그 남는 부지를 활용해서 본인들의 무슨 이익되는 방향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차량 기지를 인천 쪽으로 이전할 수 없다면 서울시에서는 이 일을 할 이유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건 좀 비현실적인 공약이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서울 지하철 2호선의 홍대 입구역에서 부천시 원종동까지는 서울시가 아니라 우리 국토교통부에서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이미 그런 철도를 놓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부천시 원종동까지 철도가 놓여지면은 거기에서 계양 갑지역 끝자락까지 하더라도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9.5km 정도만 새로 더 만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철도망 계획에 연계해서 하는 김에 9.54km 정도의 우리 계양갑 지역에 좀 지하철을 건설하자 하는 게 제 공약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인천시에서 자료를 얻는 게 대단히 힘들기 때문에 정확하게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 후보께서 말씀하시는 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으로는 분명히 공약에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 공약이 더 현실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통망 확충과 관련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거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는 주민분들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하는 거는 단순히 무슨 중앙정부에 예산 더 달라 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이거는 인권의 문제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가 흔히 고문을 당하지 않을 권리라든가 뭐 표현의 자유라든가 이건 전통적으로 우리가 시민적 정치적 권리라고 하는데 이것만을 인권으로 알아요, 보통. 그런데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고 사회활동을 하고 문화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교통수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요하죠.
그 수단 자체를 제공하지 못하는 거는 소위 말하는 경제, 사회, 문화적 권리를 침해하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적인 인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시민적, 정치적 권리와 경제, 사회, 문화적 권리는 상호 연관되어 있고 절대 나눌 수 없다. 모두 다 국가가 책임지고 보장해야 한다. 이게 이제 국제인권법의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측면에서 더 접근해서 중앙정부를 설득할 계획입니다.
네, 교통망 확충과 관련된 공약 아주 자세히 풀어주셨고요. 지금 2분이 좀 안 남았어요. 속히 좀 질문을 드릴게요. 다른 후보와 비교했을 때 이건 나만이 가진 장점이다, 강점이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지요.
우리 헌법 40조에 보면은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은 국회의원의 본연의 업무는 법률을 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사항, 그리고 고통스러워하는 상황, 이걸 해소시켜줄 법률을 제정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법률가인 제가 다른 후보에 비해서 가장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이 부분 힘을 줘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4.15 총선을 앞두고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시지요.
예, 국회의원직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저는 뭐 도덕성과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덕성은 뭐 성인 군자까지는 이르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무슨 뭐 선거법이나 뭐 다른 사유로 인해서 처벌받거나 이런 전력은 없어야 된다. 그래서 도덕성 면에서 저는 뭐 아무런 하자가 없는 깨끗한 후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뭐 부장검사 또 외교관 또 인천시의 법률 자문검사로 파견돼서 행정 업무까지 받기 때문에 능력 면에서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신다면 지역 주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미래통합당 이중재 예비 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계양구갑 국가혁명 배당금당 박장백, 박정자, 유성애, 박경자 예비 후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계양갑 후보들 만나봤는데요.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